자, 여기 군인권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띵동, 이게 뭔지 모르시죠? 청소년 성소수자 지원 단체입니다. 청소년 성소수자 지원 단체, 예, 띵동이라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김보람이 변호사가 있어요. 변호사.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장갑을 벗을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예, 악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군인권센터, 띵동, 김보람이 변호사가 서로 합세를 해가지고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어제 17일 기사, 저번 주 기사였습니다. 저번 주 수요일 기사인데요. 뭐냐? 이자들이 모여가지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변희수 재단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변희수 재단, 변희수 재단. 이 사람들이 변희수 재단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목적은 이겁니다. 자, 그럼 뭐 재단을 만드세요. 재단을 만들든지 민간 뭐죠? 그냥 뭐 비영리 단체를 만드는 거, 그거 자유 아닙니까? 아니 뭐 그렇게 하시라고. 자유라고요. 그런데 아니, 대한민국은 이렇게 자유로운 나라 아닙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그래요. 뭐 자기네들이 원한다는데 우리가 뭘 법적으로 막을 권한이 없어요. 이런 자유가 있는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왜 뭐가 문제냐면 이 변희수 재단을 산하 어디 기관 내에 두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바로 국가인권위원회 산하 기관으로 둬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런 자들이.
자, 그러면 뭡니까? 대한민국의 세금으로 자기네들이 원하는 변희수 재단을 만들어서 후원 받아내려고 하는 기자회견을 저번 주 수요일에 했다는 겁니다. 여기 있는 군인권센터는 네, 더 말씀드리겠고, 띵동, 여기 청소년 성소수자 지원센터 띵동, 여기 정진석이라는 자가 대표로 있습니다. 하는 일은 뭡니까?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하는 일이 뭡니까? 그 자기가 성소수자라서 뭔가 이제 어떤 차별을 받고 학교 내 차별을 받고 가출을 하면 자기네들이 도와주겠다 이거예요. 자, 보통 상식적인 어른들이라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상식적인 어른들이라면 가정 내에 돌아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줘야죠. 서포트를 해줘야죠. 잠시 뭐 가출을 했다 하더라도 이 아이들이 잘 그 보호를 받고 다시 부모의 품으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이게 청소년 센터 그런 그게 좋은 취지지. 그런데 이런 자는 뭡니까? 이 띵동, 이 정진석 이런 자, 정민석 이런 자는 뭡니까? 우리가 지원해 줄 테니까 <clears throat> 너희들 집에 가지 마. <laughs> 이게 뭐예요? 너희들끼리 우리가 지원해 줄게. 너희들 그냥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 이게 바로 청소년 성소수자 지원센터 띵동. 이게 이런 자들입니다. 이게 인권이에요? 아, 죄송해요. 머리가 왜 이렇게 머리가, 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 네, 아, 네. 자, 그래서 여기 또 김보람이 변호사 세 번째. 김보람이 변호사는 뭐냐? 이 사람은 대구, 지금도 대구 대연동 사건 아시죠? 이슬람 사원 세우려고. 그게 지금 무산되지 않았습니까? 불법 건축물로 지정이 돼서 이제 다시 이 공사는 뭐 지들끼리 싸우고 났어요. 건축주랑 건물주랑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사 시공하는 데랑 왜 니들이 똑바로 안 했냐 하면서 막 손해배상 소송 지들끼리 날리고 난리 났습니다. 어쨌든 간에 대구 대연동에 이 민간 주택단지에 이슬람 사원이 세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마포구 여기 신촌로 여기에서 주민들이 이렇게 막 살고 있어요. 지금도 여기 주택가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슬람 사원이 세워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시도 때도 없이 새벽에도 무슬림들이 나와서 알라를 찬양하며 기도를 합니다. 하루에 몇 번이요? 5번이요. 새벽에도. 그리고 라마단 기간 때는 이제 또 밤 되면 사람들이 막 나옵니다. 네.
이게 뭐냐면 이 공존을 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되는 거예요. 지금 서구 유럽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무슬림 자치구역으로 변화가 된 그 특정 지역들이 많습니다. 거기는 그 나라의 공권력이 들어가지 못해요. 경찰도 함부로 못 들어갑니다. 왜냐? 거기는 이미 종교법, 샤리아법으로 통제받는 구역이니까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 여기에도 마찬가지 대한민국 헌법이 이 나라의 근간이 되어야 되는데 그건 무시하고 종교법으로 우리 이슬람, 무슬림의 형제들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법으로 통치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은 어떻게 돼요? 일반 원주민들이 떠나가고 점차 무슬림들이 더 많아져서 그 지역은 아예 무슬림으로 장악돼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택가 밀집 지역에서는 그 사실을 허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주민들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절차를 다 무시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에 있는 주민들을 혐오 단체라고 혐오하는 그런 몰상식한 비인권 혐오 차별론자라고 주장을 매도하지 않았습니까? 언론들도 똑같아요. 언론들도 하나같이 그렇게 뭘 오일 머니를 받았는지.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는데 김보람이 변호사는 대구 그 경북대 안에서 또 이슬람 사원을 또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자입니다. 네, 이런 자. 이 김보람이 변호사를 제가 좀 살펴봤는데 <clears throat> 같이 하는 활동하는 데가 뭐 어디냐? YMCA? YMCA가 있어요. YMCA. YMCA가 뭡니까? Y Young, Young Man, Young Man, 네, Christian Association. 네. 그러니까 기독교 청년 단체 뭐 이런 건데 YMCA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에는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YMCA, YWCA 이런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요, 하나같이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변질이 되어 있어요. YMW, YMCA, YWCA 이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하나같이 후쿠시마 오염수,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군인권센터 있는 곳입니다. 군인권센터요. 임태훈, 군대도 안 갔다 온 성소수자. 자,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후쿠시마 오염수 뭐 반일 막 하는 그게 전부 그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 운동, 사회운동, 정치활동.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뭐 이거 주도하고, 그 다음에 또 팔레스타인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친 이슬람 이런 활동도 해요. 심지어 무슨 저게 또 뭐가 있느냐?
기후변화. 기후변화 그리고 그 미국에서 말하는 DEI라고 하나요? 그 지속 가능한 그런 운동. 그러니까 석유 이런 거는 다 못 쓰게 하고 오로지 친환경 이러면서 태양열 써야 되고 태양광 써야 되고 또 풍력 써야 되고 이렇게 뭐 자기네들이 이야기하는 게 거의 그냥 비현실적인 유토피아를 자기네들이 그게 맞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선동한단 말입니다. 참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또, 맞아요. 평화. 평화라는 말을 그렇게 잘 갖다 씁니다. 남북, 뭐 평화, 평화 통일, 평화, 평화. 그런데요, 그냥 단순히 평화가 아니라 우리가 요구하는 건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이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통일이어야죠. 저 북한의 괴뢰 정권 김정은 3대 김씨 세습 독재가 무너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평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 북한의 악랄한 김씨 세습 독재, 저 김정은이 버젓이 자기가 아직도 북한 주민들을 2,500만 주민들을 노예로 부르고 있는데 그런 현상들을 그것을 외면하고 그것을 덮어둔 채 단순히 그냥 평화 평화 하자는 거는 이건 뭡니까? 북한이 원하는 그림이죠. 연방제 통일, 고려 연방제, 이게 바로 북한이 원하는 그림이죠. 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다 김보람 변호사, 띵동, 군인권센터, 이 사람들이 전부 해서 원하는 재단을 만들겠다. 변희수 재단, 변희수 재단, 변희수 재단을 만들어서 뭘 하느냐? 대한민국의 청년들에게 성소수자라서 차별받니? 너희 우리가 도와줄게 하면서 이 그럼 후원 재정을 어디서 갖다 쓰냐고요? 대한민국의 국가기관인 국가인권위원회, 국가인권위원회. 아유, 제가 죄송해요. 글씨를 막 썼어요. <laughs> 국가인권위원회에다가 산하기관으로 만들어 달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coughs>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임태훈이, 임태훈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밥 먹으러 안 가니? 임태훈 씨, 임태훈 씨, 미국 가고 싶어? 임태훈? 너도 <laughs> 임태훈 씨 미국 한번 비자 한번 넣어보세요. <laughs> 나오나 안 나오나 궁금해서. <laughs> 임태훈 씨 미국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입국 되나 안 되나 내가 너무 궁금하네. 왜냐면 내가 CIA 신고를 했거든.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군 기강을 훼손하며 국가 안보 파괴를 일삼고 군대 내 동성애자를 추행죄로 처벌하는 군형법 92조 6을 폐지 요구하고 있는 여기 가짜인권센터, 군인권센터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언뜻 봐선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죠? 군을 왜 해체하냐? 군 말살센터죠. 맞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설명드리겠습니다. 군대 내에서 동성애 행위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군기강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걸 처벌을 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영창에 보낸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하면 군기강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성애자들끼리 동성행위 혹은 동성애자가 아니어도 이 상급자에 의해서 위력으로 인해서 추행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추행죄를 처벌하는 군형법 92조 6을 없애라고 이야기하는 게 바로 여기 군인권센터 임태훈 센터장. 이 말이 됩니까? 민주당에서는요. 민주당에서는 이 임태훈 씨를 이번 22대 국회의원 비례대표 후보로 올렸다가 컷오프 시켰습니다. 여기 임태훈 씨가 자신은 그냥 뭐 성소수자라서 뭐 이렇게 차별받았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임태훈은 이거 주장하다가 이거 주장한 게 이제 그 민주당에서도 이거 어떻게 이거 동의합니까? 아무리 민주당이라 할지라도 너무 너무 이거 대한민국 군대 망치는 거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컷오프 시켰는데 지금 임태훈이가 박정훈 사건으로 이제 이 박정훈 사건의 그 몸통은 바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다. 뭐 이렇게 막 공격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또 계엄 관련해서 국민계몽령을 가지고 내란이라고 아직도 저러고 있어요. 아직도 저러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시죠? 국회의원 예? 배지 하나 달고 싶어가지고 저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저기 있는 부역자 김영남, 방혜린 이런 사람은 임태훈의 뭐 보좌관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 국민들이 무슨 개돼지입니까? 네, 대한민국 국가안보가 걸린 일이에요. 국가안보가 걸린 일인데 어떻게 이런 자들이 판을 치고 있느냐?
여기 임태훈은 역시 똑같아요. 마찬가지예요. 주한미군 철수하라, 반미하자, 막 한미동맹 뭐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이제는 모든 게 이제 다 드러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거예요. 핸드폰 사용하기 위해서 기밀을 다 유출시켰죠. 맞습니다. 네. 지금도 핸드폰을 24시간 쓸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 그게 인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야, 인권이 아주 그냥 뭐 여기저기 다 갖다 붙이고 씁니다. 아니, 무슨 이런 인권이 다 있어요? 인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막 빽 소리 지르면 그거 다 해주는 겁니까? 네, 민주당이 그래요. 네, 이 군인권센터 임태훈 같은 사람을 이제 국회의원 시키려고 공천에 이름을 올렸다가 이때 뺐는데, 지금 또 이제 임태훈이가 아주 그냥 내란 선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도. 야, 내란이 뭔지는 알고 좀 얘기해. 내란이 뭔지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야, 계엄은. 그리고 계엄 자체가 군대를 동원할 수 있다는 그 권한을 누구한테 줬어? 아니, 헌법에 그렇게 대통령한테 줬다고요. 그런데 군대, 뭐 국회를 봉쇄를 했습니까? 안 했죠. 못하죠. 275명 그거 가지고 어떻게 국회를 삥 둘러쌉니까? 다 들어갔잖아요. 아니, 임태훈, 너 눈이 <laughs> 임태훈 씨 아직도 내란이라고 거짓 프레임 하는데 우리 국민들 안 속습니다. 자.